네, 안녕하세요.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또 장 초반에 한 5% 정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장 초반에는 좀 잘 올라가다가 이제 좀 밀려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는 모습인데, 그러면 오늘 이런 흐름이 나온 이유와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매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확실하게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로보티즈는 지금 이제 앞전에 주가가 좀 세게 내려왔지만 슬슬 바닥은 좀 잡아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로봇주들은요, 이 기술주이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시장이 좋을 때는 좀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이 조금 안 좋거나 흔들릴 때는 이제 주가의 조정폭이 조금 커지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거 아침에 보니까 좀 잘 올라가더라고요. 한 5%까지 상승 나오고 또 잘 이제 버텨주고 있길래 아, 바닥 나왔나? 드디어 다시 올라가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이제 끝날 때 보니까 주가가 좀 밀려 내려와 있다. 그래서 이게 오늘 로보티즈 흐름을 보면은 이 분봉 차트인데요. 자, 오후 들어서 조금 흔들리죠. 많이 내려왔죠. 이런 식으로. 이게 장 초반까지는 오전에는 괜찮았다가, 그래서 물론 이게 바닥을 잡고 아직 본격적으로 수급이 안 들어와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늘 또 이제 이렇게 휘청이는 이유가 이게 시장의 영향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보면요. 이게 오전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오후 들어서 어떻게 돼요? 한 번씩 계속 찍어 누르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나오니까, 이런 흔들림이 있으니까 뭐 당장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지 않은 이상 어쩔 수 없이 시장의 흐름을 어느 정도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이 결국에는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어쨌거나 로보티즈가 그래도 이제 밀리진 않았지만 주가가 뭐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하거나 밀려서 마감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로보티즈의 이제 이 차트상 구간이 강력한 구간은 아니에요. 이게 앞전에는 강력했는데 바닥을 잡으면 강력해지죠. 여기서는 한번 꺾여 내려오면서 지금 시장의 영향을 좀 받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 의해서 이제 주가가 흔들흔들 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아주 강력한 구간은 아니다. 근데 이런 이제 흐름들이 조금 진정이 되고 다시 한번 강력한 바닥이 잡히면 그때부터는 또 이제 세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흐름 자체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크게 문제가 있는 흐름은 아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로보티즈는 이제 수급을 볼 때 어떤 걸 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 종목의 지금 상승을 주도하는 이 주포는 외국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앞전에 상승을 주도를 했던 것도 하락을 주도를 했던 것도 이 외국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좀 이제 방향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제부터는 외국인들의 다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하락이 진정이 되고 있다라고 했죠. 근데 오늘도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를 한 건 아니니까 뭐 수급적으로도 나쁘지 않았다. 주가가 이제 밀릴 이유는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변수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다가도 갑자기 막 지수가 급락해요. 지금 최근에 지수가 흔들린 이유가 뭐 이란이랑 이스라엘이랑 이제 전쟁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거 이슈 때문에 갑자기 또 이제 로보티즈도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이렇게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변수가 나오기 때문에 갑자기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조금 더 내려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갑자기 뭐 호재가 나오면서 더 올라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로보티즈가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라고 그냥 여기서 매수해서 나중에 여기서 팔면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거 어차피 더 올라갈 종목이다. 그래서 매수하고 이제 매도를 기준을 잡아드리는데 그 과정 속에서 나오는 이런 변수들, 이런 이슈들에 또 대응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꾸준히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로보티즈 주주분들은 이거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좀 꾸준히 챙겨보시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차트 흐름을 보면은 여기서 이제 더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려왔을 때 여기 이제 바닥을 잡아준 구간 있죠. 앞전에 바닥이 한번 크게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올라온 다음에는 이 구간이 파란색 선이 지지가 이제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지, 지지, 또 내려왔을 때 지지가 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중요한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는 힘이 조금 있어요. 매수세가 좀 들어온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까지도 봤을 때 이런 구간에 내려왔을 때 외국인들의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고 있으니까 뭐 아직까지는 자연스러운 조정 흐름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지금 파란색 선에 다시 가까워지고 있는데 저는 이 구간까지 오면은 이제 매수 타점이 또 한 번 나온다라고 봐요. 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는 이 종목의 큰 추세는 아니에요. 이게 앞전처럼 이렇게 거래가 크게 터져야지 이 종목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거지, 이 뒤에서는 거래가 많이 안 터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정도의 거래량으로는 이 종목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가 없다. 얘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신고가 뚫어내면서 방향성이 위로 잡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다. 그냥 이거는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조금 비싸게 사는 구간이냐, 조금 싸게 사는 구간이냐, 자, 이 차이예요. 이거를 7만원에 사나 6만원에 사나 5만원에 사나 어차피 올라간다라고 보는 관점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조금이라도 싸게 사야지 우리 앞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도 많고 그리고 리스크도 확실히 훨씬 더 줄어들죠. 그래서 그런 타점들을 이제 잡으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앞전부터 여러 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요약만 해보면요. 자, 일단 로보티즈의 지금 시세는 이 주봉 차트상, 자, 이 박스권 만들고 여기를 뚫어내면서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나왔어요. 그러면 항상 어떤 종목의 대시세는 기업 역사상 신고가로부터 시작이 된다. 근데 이거 신고가 뚫어낸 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여기서부터 앞으로 이제 봤을 때 큰 시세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몇 달 뒤에 아니면 이제 뭐 한 내년쯤에 봤을 때 로보티즈의 주가가 정말 많이 올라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지금의 이런 구간도 아, 이거 정말 저렴한 구간이었다. 여기서 반드시 샀어야 됐다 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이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앞전에 이제 로보티즈에 제가 목표가를 상향을 했을 때 이거 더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핵심 모멘텀이 있었죠. 중국 휴머노이드 1위 기업과 이제 계약을 맺었다. 근데 이 로봇 테마 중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이슈는 이게 가장 좋은 모멘텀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로보티즈의 이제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또 로봇 관련 이슈가 있을 때 이제 대장주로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온 거니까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 파란색 선 다가오면 매수 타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저는 목표가를 10만 원 이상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이라 그랬죠. 우리가 지금 사면 10만 원 갈 거다라는 거 우리 로보티즈 주주분들은 알고 있잖아요. 올라갈 거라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매매를 하다가 뭐가 문제가 되냐면 변수가 생겼을 때가 문제예요. 자, 내가 갑자기 한 6만 9천 원에 샀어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내리죠. 그러면 그때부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거 내리는데 여기가 고점이 아니었을까? 내가 샀는데 들고 가도 될까? 아니면 내려왔을 때 더 사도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지지선이 딱 정해져 있는데 이 지지선이 깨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갑자기 어떤 악재가 나오면서 로보티즈의 지지선이 깨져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스러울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상황에 맞게 이 변수가 나왔을 때 이게 정말 큰 악재라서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단기적인 악재라서 잠깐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고 또 이제 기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로보티즈가 앞전에도 이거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물적 분할 이슈가 터져서 막 주가 급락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물적 분할 안 좋다, 악재다. 이 로보티즈라는 기업 못 쓰겠다. 이거 이제 매도하고 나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때도 뭐라 그랬냐면은 이거 물적 분할 물론 악재는 맞다. 단기적인 악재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우리가 지금은 물론 속상할 수 있지만 나중에 보면은 어차피 해소가 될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하락 나오는 거 우리가 매수의 관점으로 보자. 매수의 기회로 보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주가 지금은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 털린 사람들 뭐예요? 이게 정말 큰 악재인지 정말 주가의 방향성을 완전히 꺾을 이슈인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이 잘못됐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서 유튜브에 이제 댓글을 남겨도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이거 법이 바뀌어서 이제 상담을 제가 못 해드려요. 종목에 대한 상담으로 상담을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요? 제가 매매를 하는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제가 로보티즈를 바라보는 관점, 어떻게 매매를 해나가야 될지 이런 기준들을 다 알려드린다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직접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래 보면은 이제 제 번호 나와 있거든요. 010-6790-5019 제 번호니까 일단 저장해 두시고요. 이 위에도 제 번호 나와 있는데, 자, 이거 타점 받아보는 방법 진짜 쉬워요.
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래서 혹시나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구독자예요. 확인 문자. 이제 저희 구독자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자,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두시면 문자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로보티즈에 뭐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어떤 변수가 있어서 어떤 대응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 챙겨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로보티즈 들고 있는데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로보티즈를 계속해서 매매를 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나올 상승에 대한 수익 또 같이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목표가 매도에 대한 얘기도 제가 해드렸었죠. 제가 이제 매도 타점 잡을 때는 기준이 있다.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이게 올라갔을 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올라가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지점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거를 나타낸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을 터치를 하면 자, 여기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다라고 했어요. 근데 물론 여기가 이제 완전한 고점은 아니에요. 한번 팔 수 있는 이제 매도 타점인 거지. 그럼 이런 자리까지 오면은 한번 이제 매도를 하고 또 눌러줄 때 다시 담는다. 그래서 앞전에 1차적인 매도 타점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눌렀을 때 지금 다시 이제 재매수 타점이 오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도 이제 팔지 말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요. 이제 목표가 달성은 했는데 제가 이때는 아, 이거 호재가 너무 크다. 이제 이거는 변수로 작용을 하는 거니까 이 호재라는 변수가 나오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제 굳이 팔 필요 없다. 그냥 더 들고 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다시 매수 타점 잡아서 그 다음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한 10만 원 이상 볼 거라고 했죠. 그래서 목표가까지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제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이거 복잡할 거 없이 그냥 이제 매수 매도 타점 그냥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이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시면 된다라고 했죠. 구독. 그래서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수익 날 만한 종목들 최근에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차피 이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이 이제 대부분 영상으로 많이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급등 나오기 직전에 뭐 악재 터졌을 때나 호재 터졌을 때나 바닥 다지고 있을 때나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제 관점을 잡아드려 왔어요. 이거 올라갈 종목이라고. 근데 진짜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또 올라갈 종목들 제2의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영상 중에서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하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 지금 타점이 아닌 종목도 있고, 여러 종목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하나하나 확인을 하면서 이게 지금 사도 되는 종목인지 제일 좋은 종목인지 이런 거를 이제 일일이 판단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제가 여러분들의 이제 시간을 좀 이제 줄여드리기 위해서, 단축시켜드리기 위해서 그냥 제가 매수를 하는 종목, 이거 타점 나왔을 때 있죠. 매수를 하는 종목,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좀 매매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 그리고 타점들 어떻게 또 전달을 해드리는지 한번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15,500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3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8월 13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8월 13일 추천주 13,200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8월 13일 그 다음에 13,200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13,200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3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180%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175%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9월 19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41,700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9월 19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20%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